안녕하십니까. 청년부에서 회장을 맡게 된 나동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취미는 무엇?
인터넷 쇼핑몰 돌아다니는 게 취미거든요. 신박한 아이템이 있는지 항상 찾으러 다닙니다.
최근 구매한 신박한
사일런트 기타라 그래가지고 이제 구멍도 없고 울림통도 없다 보니까 이렇게 집에서 쳐도 그렇게 크게 시끄럽지 않은 그런 기타예요. 그래서 진짜 너무 예쁩니다. 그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정말 예쁜 거 제가 잘 샀습니다. 이거
열방교회 다닌 지 얼마나 되셨나요?
이천십일 년부터 다녔으니까 한 십사 년 정도 됐네요.
지금까지 어떤 사역들을 해오셨나요?
오자마자 한 달 만에 찬양팀을 들어갔고요. 고등학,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중간에 군대 잠깐 갔다 오고 전역하고서 한 육 개월 정도 쉬고는 계속 리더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찬양팀 원래 화면에서 자주 보이시던데 갑자기 안 보이시는데
싱어라는 자리가 임무가 좀 되게 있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임무를 제가 다 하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어려움이 있었고, 어쨌든 제가 좀 필요한 곳에서 내가 섬기는 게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에 내가 있는 자리가 싱어보다는 미디어 쪽에 조금 더 내가 도움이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음향 쪽으로 이제 자리를 옮기게 됐습니다.
사역하지 않는 청년들에게 메시지 한마디만.
저희 청년부에는 여러분이 필요합니다. <laughs> 한 명이 뭐 한 세네 개의 롤을 가지고 사역을 하고 있는 팀들도 왕왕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일 인 일 사역 저는 이렇게 강력하게 권장하는 바입니다.
회장하면서 제일 열받았을 때는
어, 이거 말씀드려도 되나 이거? <laughs> 아, 이거 아, 안 될 것 같은데.
살짝 밸런스 게임입니다. 일 년에 수련회 세 번 계획해서 진행함.
한 달 동안 두 시까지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일 년에 세 번 하는 건 아실지 모르겠는데 보통 한 두 달씩 걸립니다, 이거. 한 여섯 달 정도를 해야 되는 건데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이거. <laughs>
혹시 항상 화나 계시나요?
어, 생각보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고요. 한 십 년 넘게 그렇게 생각해온 사람들이 많았고요, 제 주변에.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무표정인 건데 이제 다들 화나 있는 것 같다, 좀 무서운 것 같다 이런 사람들이 계셔서 그러실 필요 없고요. 네, 저는 항상 그냥 아무 생각이 없는 겁니다. 저 화 안 났습니다. 무서워하지 마시고요. 언제든지 와서 말 걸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섬기고 있는 회장 임원단.
어, 임원단은 이제 청년부의 전체적인 행정적인 것들이나 사역적인 부분에서도 청년부를 위해서 함께 일하는 팀이고요. 뭐 내년에 혹시나 임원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셀원이셔도 상관이 없지 않을까. 예배를 위한, 또 교회를 위한, 청년부를 위한 어떤 열정만 있으면은 누구든지 지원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많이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년에도 회장을 하시니까 이런 말씀을 하세요.
어, 내년에는 뭐 누군가 받지 않을까요? <laughs>
현재 임원단 인원만 한 번씩.
지금 제가 회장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회계로 이제 임은하 리더, 이육일 리더, 최유진 리더, 그리고 이우건 리더 이렇게 총 다섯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혹시 연애하고 계신가요?
아니요.
마지막 연애는 언제신가요?
어, 없었습니다.
그럼 혹시 이상형을 말씀해 주시면.
이상형이요? 일단 좀 밝은, 조용하지 않으면 됩니다. 저는 조용하지 않으면 좋겠고, 교회를 좀 열심히 다니는 사람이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래의 배우자님께 간단하게.
오, 저 이런 거 못하겠어요. <laughs>
내년에 회장 한 번 더 하기, intercession 매주 참여.
인터세션이 좀 나을 것 같은데. 회장을 한 번 더 한다는 건 사실 이 어떤 공동체를 책임져야 하는 그 부담감이 사실 너무 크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사람인지라 아 이거 조금 별로였던 것 같아 막 이런 얘기들이 돌면은 좀 그래요. 예. 어떤 사역을 준비하고 하는 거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의 만족이 있어야 되는 거다 보니 회장을 일 년 더 하기에는 진짜 너무 심적 부담감이 너무 크고요. 인터세션은 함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면 되는 시간들이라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할 수 있지 않을까.
목사님과 단둘이 일박 이일 부산 여행.
오, 저는 전자 하겠습니다.
<laughs> 왜 목사님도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아, 목사님 좋아하는데 저는 단둘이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죄송하게 됐습니다. <laughs>
<laughs> 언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처음
언제라고 딱 이렇게 정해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데 혹독하게 훈련을 받았어요. 그 시간 속에서 제 마음가짐의 변화라든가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만남의 자리에 있지 않았나.
침체기가 있었는지.
음, 일단 침체기는 제가 전역하고 나서 제가 상태가 너무 안 좋았어요. 뭐 스트레스 받는다 뭐 이 정도가 아니고 내 안에 좀 다른 어떤 자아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은 적도 있었고, 이렇게 막 얘기하면서 웃다가도 갑자기 어? 이렇게 웃을 일인가? 내가 왜 웃고 있지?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좀 어려운 시절이 있었었고, 그러다가 그 찬양팀을 제안을 해주셨던 형이 계세요. 그 형과 같이 사역하고 이제 이 찬양팀에서 같이 사역을 하면서 그 사람들과의 관계를 점점 많이 가져가면서 좀 많이 나아지지 않았나.
나동수에게 열방교회 청년부란
애증의 관계다라고 자랑스럽게 얘기를 할 때가 있었거든요. 그 시기가 지나면서 제 모든 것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제가 돈이 더 많다면은 사비를 털어서라도 뭐 해주고 싶은 어떤 그런 공동체이지 않을까?
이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회장이라는 자리로 벌써 이 년째 이제 함께 하고 있지만 인간인지라 사실 너무 부족한 부분들도 너무 많고 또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는 경우들도 있을 거라고 저는 당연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려움이 있다, 개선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찾아오셔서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나아가는 이 공동체로서 하나님 안에서 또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함께하는 우리 공동체 청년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까지 나동수 회장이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일어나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